안녕하세요. 뉴스 헤드라인 요약입니다. 2025년 4월 30일 오늘의 주요 뉴스 바로 전해드릴게요. 배우 김수현, 유튜버 김새에 추가 고소했습니다. 스토킹 중단 명령 무시한 데 따른 법적 대응입니다. 선우용여 80세에도 벤츠 몰고 조식 뷔페 즐겨요. 좋은 차 좋은 음식은 나를 위한 투자라고 말했죠. 구본승과 김숙 결혼설 다시 불붙었습니다. 벚꽃 드라이브, 오징어 선물까지 분위기 심상치 않네요. 이상민 조용히 결혼 준비 중입니다. 20년 만에 재혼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원 성정체성 고백하며 커밍아웃. 출연 편집 여부 두고 논란 커지고 있습니다. 신지와 서장훈 가짜뉴스에 직접 해명 나섰습니다. 허위 사실로 고통받는 연예인들 문제 심각합니다. 롯데 전민재 경기 중 헤드샷. 다행히 큰 부상은 없지만 잠시 휴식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뉴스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뉴스를 원하신다면 더보기란 링크 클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른 소식 받아보세요.